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입니다. 장애계가 인천의 한 장애인 거주시설 지적장애인 거주인 의문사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지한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해 12월 25일 인천 H 장애인 거주시설의 이용인 A씨가 의식을 잃고 경기도 시흥시의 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당시 A씨는 오른쪽 눈과 몸, 옆구리, 허벅지 안쪽, 정강이, 발등 등 전신에 피멍이 들어 있었으며 머리에 출혈이 있었습니다. 이후 수술이 진행됐으나 뇌사 상태에 빠져 결국 A씨는 지난달 28일 오전 11시 55분경에 사망했습니다. 이에 대해 장애인 거주시설 측은 A씨의 몸에 있던 피멍에 대해서 혈소판 수치가 현저히 낮아져 가벼운 접촉으로도 피멍이 날 수 있다고 설명했으며 사망 원인에 대해서도 기존에 앓고 있던 선천성 희귀질환인 결절성 경화증과 뒤늦게 발견된 암 등이 사망의 원인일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대책위는 국과수의 부검 결과 사망의 원인은 외력에 의해 출혈이 발생하는 경막하 출혈에 의한 것으로 질병에 의해 사망했다는 주장에 대해 반박했습니다.
국과수 1차 부검 결과에서 경막하 출혈에 의한 사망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A씨 머리에서 경막하 출혈이 우뇌와 좌뇌 양쪽에서 다 발견이 되었고요. 오래된 경막하 출혈이 자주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와서 시설이 본인의 고인의 질병이나 이런 것을 핑계 삼는 것은 본질을 흐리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편 대책위는 이번 사건에 대해서 국가 차원의 진상조사를 실시할 것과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인권침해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탈시설 자립생활 정책과 제도 수립을 요구했습니다. 복지TV 뉴스 김재현입니다.
한편 보건복지부는 장애인 거주시설 입소장애인의 인권 보호를 강화하기 위해 이달 말까지 시설별 인권지킴이단 과반수를 외부 인력으로 전면 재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15년 장애인 정책 관련 시도 과장회의를 개최하고 이 같은 정책 추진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복지부는 장애인 거주시설 입소 장애인의 인권보호 강화와 관련해 이달 말까지 시설별 인권지킴이단 과반수를 변호사나 공공후견인 후보자, 인권 전문가 등 외부 인력풀로 전면 재구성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인권지킴이단 운영 상황 전반에 대한 지도 점검을 수시로 실시함으로써 외부 감시체계가 대폭 강화될 수 있도록 협조 요청했습니다. 지난 2010년에 설립된 한국보육진흥원이 5주년 기념식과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정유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국보육진흥원이 5주년 기념식과 신년 인사회 자리를 열었습니다. 개원 5주년을 맞은 한국보육진흥원은 그간 어린이집 평가 인증 사업, 공공형 어린이집 사후 품질 관리 등과 같은 다양한 보육 지원 사업을 벌여왔습니다. 이날 진흥원은 최근 발생한 어린이집 아동 학대 사건에 대해 뼈아픈 반성과 더불어 책임을 통감한다며 새로운 각오로 전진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아이가 걷기 전에 수많은 넘어짐이 있듯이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보육진흥원과 전국 4만 3천여 개 어린이집 그리고 31만 명의 보육인들이 더욱 성장하고 전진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한국보육진흥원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자리에서 진흥원은 보육 핵심 기관으로 역할을 강화한다는 미래 비전을 공식 선포하며 올 한해 평가 인증제도 개편과 보육교직원의 역량 강화, 공공형 어린이집 질 관리 등을 역점 사업으로 꼽았습니다. 이를 위해 수요자 중심의 의무평가제와 부모 안심 인증제, 보육교직원의 장애 직무교육 운영 확대 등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기관 설립과 발전에 공헌한 개인에게 공로패와 표창이 전달됐으며 보육 서비스의 내실화를 다지기 위해 구성된 아이누리, 보육교사, 안심부모 자문단에 대한 위촉식이 진행됐습니다. 복지TV뉴스 정유림입니다.
오는 5월 학교 밖 청소년 지원법이 시행되는 가운데 여성가족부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 200곳을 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가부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가 심리, 진로, 가족관계 상담부터 학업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학교 밖 청소년을 센터로 연결하는 역할은 학교, 교육청, 경찰서, 주민센터 등 공공기관과 동네 약국, 병원, PC방, 노래방 등이 속한 1388 청소년 지원단이 맡게 됩니다. 태권도장에서 합숙훈련을 받던 지체장애인의 사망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가해자들의 조직적인 폭행과 은폐가 있었던 사실을 찾아냈습니다. 서울 강동경찰서는 최초 수사 당시 원장 김모 씨의 폭행 사실만 확인했지만 추가 수사를 벌인 결과 원장이 해외 출장으로 자리를 비운 사이 다른 사범들도 숨진 고 씨를 폭행한 사실이 확인됐다고 말했습니다. 피의자들은 지난 10월 말 서울 강동구의 한 태권도 체육관에서 지체장애 상급인 고모 씨를 감금하고 상습적으로 폭행한 뒤 방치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가 구민들의 100세 건강을 책임지기 위한 평생 건강관리센터를 운영 중에 있는데요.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서울 노원구에 사는 61세 오성숙 씨. 그녀는 집 근처에 위치한 상계동 평생건강관리센터를 찾았습니다. 지난 8월 우연히 받은 검진에서 허리 둘레와 중성지방 판정을 받았는데요. 센터에서는 바빠서 놓치기 쉬운 운동과 식습관 등을 안내해주며 꾸준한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뱃살이요. 아, 죽겠어요, 아주. 기름기가 많대요. 그리고 뭐 고지혈증도 있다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렇게 채식 위주로다가 하고 골고루 이렇게 먹으라고 좀 양도 좀 줄이고 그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노원구 평생건강관리센터는 20세 이상의 모든 노원구민을 대상으로 개인별 맞춤 건강검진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간호사와 운동처방사, 영양사 등 총 22명의 전문 인력이 대사증후군 검진과 체력 측정, 체성분 검사 등으로 체계적인 건강관리를 제공합니다. 센터에 방문한 검진자는 먼저 개인별 생활습관에 대한 설문지를 작성하고 분야별 전문 상담사와 1대1 상담을 통해 식습관을 분석합니다. 이에 따라 개인별 맞춤형 영양처방과 운동처방은 물론 보건소와 연계한 스트레스, 금연 클리닉 서비스를 제공하고 중증 환자의 경우 전문 의사와의 무료 상담이 지원됩니다. 일반 병원에서는 비용이 드는 체력 측정도 무료로 실시해 유연성과 악력, 근지구력 등 개인별 기초 체력을 측정해 운동요법도 제안해줍니다.
평소에도 운동을 조금 하고 있기는 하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확인 과정 같은 것도 같이 있었고 나중에 아기도 갖고 그러려면은 그런 준비도 해야 되고 해서 뭐 이런저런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왔는데 와서 보니까는 또 체력 검사까지 하니까는 좀 더 이렇게 체력을 길러야겠다.
또한 직장인들을 위해 수요일 밤 9시까지 야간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며 검진 신청은 방문 또는 전화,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박고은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한국뇌성마비복지회는 2015학년도 대학 신입 뇌성마비 장학생 20명을 선발한다고 말했습니다. 선발 대상은 올해 대학에 입학하는 뇌성마비 장애 신입생 중 모범이 되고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으로 입학 등록금 전액을 지원합니다. 서류 접수는 오는 27일까지입니다. 한국농아인협회가 2015년도 제13회 청각장애인 통역사 자격인정시험 응시원서 접수를 받습니다. 응시 자격은 대한민국 국적의 만 19세 이상의 청각장애인 또는 대한민국 국적의 만 19세 이상의 청각장애인 등록을 한 외국인이면 가능합니다. 접수는 인터넷 접수만 가능하고 오는 11일부터 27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받으면 접수 기간 내에 응시 자격 서류를 제출해야 시험 응시가 가능합니다.
밀알복지재단은 오는 9일까지 성인 발달장애인이 전문 첼리스트로서 활동할 수 있는 밀알첼로 앙상블 날개 활동단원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스즈키 교본 연주가 가능하고 정해진 연습과 연주 일정에 성실히 임할 수 있는 18세 이상의 등록 발달장애인은 홈페이지에서 지원서 양식 작성 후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인천광역시는 기초수급자 자녀와 아동복지시설 생활청소년 가운데 중고등학교 입학자에게 교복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교복비는 시비와 군구비 7억 5천만 원의 예산을 투입해 기초수급자 자녀와 아동복지시설에서 생활하는 청소년 2,500명을 대상으로 동복과 하복이 지원되며 1인당 동복은 20만 원, 하복은 10만 원이 지원됩니다. 경기도 양주시 기업인협의회는 2015년 기업인협의회 정기총회를 열어 신임 김광호 회장을 선출했습니다. 신임 김광호 회장은 실질적인 성과와 이점을 얻을 수 있는 기업인 협의회를 만들어 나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겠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용인시는 강남대학교 사회과학연구소와 공동주최로 100만 대도시 용인변화와 대응이라는 주제로 정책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용인시의 변화될 모습에 대한 각계각층의 전문가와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로 진행됐습니다.
한국 음악계의 포크 열풍을 일으킨 조영남, 이장희, 윤형주 등을 배출한 음악 감상실 세시봉. 기타 코드조차 제대로 잡지 못하는 통영촌놈 오근태는 이장희의 꼬임에 얼떨결에 트리오 세시봉의 멤버로 합류하게 되는데, 무교동의 음악 감상실 세시봉을 배경으로 전설의 듀엣 트윈폴리오의 탄생 비화와 그들의 뮤즈를 둘러싼 사랑 이야기를 그린 영화. 듣는 즐거움에 애틋한 감성까지 선사하며 전세대 관객들의 오감을 충족시켜줄 것으로 보입니다. 팔레스타인 제빵사 오마르, 여자친구 나디아를 만나기 위해 총알이 빗발치는 장벽을 수시로 넘나듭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이스라엘 군부대를 습격하는 일에 가담하고 이중 첩자의 덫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는데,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의 시대적 비극을 이야기해온 하니 아부 아사드 감독의 작품. 평범한 일상을 지키기 위해 이스라엘의 이중첩자가 된 오마르의 선택을 테러와 비밀경찰, 우정과 배신 속에 잘 녹여냈습니다.
연극 오아시스 세탁소 습격사건 2가 미미즈 아트센터 풀빛극장에서 오픈런으로 공연됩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창작 뮤지컬 로기수가 5월 말까지 대명문화공장 1관 비발디 파크홀에서 공연됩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지난해 자신의 연중 최대 횟수 공연 매진 기록을 갈아치운 공연의 신 이승환이 올해도 자신의 명성을 이어갑니다. 3월 21일과 22일 양일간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공연을 개최하는데요. 장애인과 국가유공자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시간 오늘의 영상 함께 보시죠.
얼마 전 강서구에 홀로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경찰의 도움으로 구조되는 모습입니다. 홀로 계신 할아버지를 신고한 건 아래층에 사는 이웃이었는데요. 할아버지의 인기척이 며칠째 들리지 않자 불안한 마음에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네, 이웃 간의 층간소음이 오히려 관심이 돼 독거노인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는데요. 최근 층간소음으로 이웃 간 다툼이 자주 발생하는 등 이 타인의 행위가 조금이라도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는 것을 꺼려하는 요즘, 우리에게 경종을 울릴 만한 사례인 것 같습니다. 행복한 미래를 여는 방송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